초급매입니다. 감정가보다도 훨씬 싸요. 오늘은 개군면 자연리에 나왔습니다. 일단 그 이 단지는 그냥 들어오는 길이 상당히 넓어요. 교행이 되게끔 다 돼 있는 도로입니다. 이 진입로가. 그리고 여기서 바라보는 전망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추읍산이 바로 앞에 있는 것처럼 뻥 뚫렸어요. 이렇게 토목도 그냥 석축을 이렇게 나지막하게 해 놓으셔 가지고 상당히 그 안정감이 있습니다. 이거는 토지 면적이 백삼 평이에요. 아, 여기는 알땅입니다. 이게 건평이 삼십육 평이에요. 그러니까 작지가 않더라고요. 이렇게 넓어요. 어, 상당히 넓고 여기 안에 들어왔는데 상당히 시원합니다. 천장은 이런 구조예요. 박봉지분으로 딱 해 놓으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여기 끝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거실 사이즈가 상당히 잘 나옵니다. 아, 막 강마루로 다 돼 있어 가지고 바닥도 주방이 작지가 않아요. 아, 이런 식으로 큼지막하게 빼놨어요. 아, 이런 식으로. 방입니다. 아, 방 사이즈가 그렇게 작지가 않아요. 아, 큼지막합니다. 바닥도 뭐, 어, 단단하고. 어, 집 괜찮죠? 가격 대비. 이 집이 상당히 그 급매예요. 어, 급매고 빨리 정리하신답니다. 오늘의 이 집 매매가는 이억 이천입니다. 이억 이천.